이것은 김지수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사용하는 사부 포크형 아이브로우 펜슬입니다. 메이크업에 능숙하지 않더라도 단 삼 초 만에 이상적인 눈썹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으며 쉽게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소량 재고가 있고 한 개 사면 두 개 더 드리는 이벤트, 눈썹이 드물거나 모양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 놓치기 아쉬운 절호의 기회입니다. 이 아이브로우 펜슬은 사용이 간편하여 초보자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으며 한 번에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릴 수 있습니다. 팔 일 동안 메이크업을 유지할 수 있으며 세안을 해도 눈썹이 지워지지 않습니다. 작은 갈라진 브러쉬 헤드 디자인으로 여러 번 그려도 선명함을 유지하며 뭉치지 않고 자연스러운 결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헤어라인을 채우고 아래 속눈썹을 그릴 수 있어 눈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. 하나로 세 가지 기능을 갖춘 강력한 제품입니다. 스물네 시간 방수 및 땀 방지, 수영이나 땀의 시험에도 끄떡없으며 하루 종일 번짐 걱정 없이 유지됩니다. 식물 섬유가 함유되어 장기간 사용 시 눈썹 뿌리를 영양 공급하여 일주일 안에 건강한 눈썹 성장을 도와주며 눈썹 뿌리를 손상시키지 않습니다. 오늘 한정 특가, 공장 직판매 빅세일, 하나 사면 두 개 더 드리는 이벤트로 단 삼만 구천구백 원에 세 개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십사 일 무료 체험 기간을 제공하며 효과가 없을 시 무료 환불을 지원합니다. 서둘러 구매하십시오.